여기 소원을 들어주는 원숭이 손이 있습니다. 화이트라는 이름의 한 남자가 미라가 된 원숭이 손에 200파운드를 달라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러자 다음날 화이트의 아들이 죽었고 보상금으로 200파운드를 받게 됩니다. 이에 화이트의 아내는 슬픔에 빠져 다시 소원을 빌자고 남편을 설득했고 결국 화이트는 아들을 살려달라는 소원을 다시 빕니다. 그러자 얼마 후 무언가 그들의 집 문을 쾅쾅 두드렸습니다. 아내는 아들이 왔다며 다급히 문을 열러 가지만 화이트는 이상함을 느꼈고 다급하게 원숭이 손에 다시 소원을 빕니다. 그 순간 문을 두드리는 소리는 사라지고 문을 연 아내는 문 밖에 아무것도 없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영국의 한 작가 윌리엄 위마크 제이콥스의 단편 소설 원숭이 손입니다. 실제 원작에서도 문을 두드린 것이 누구였는지, 화이트는 마지막으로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부분이 미지의 공포감을 주는지 이 소설은 손꼽히는 명작 호러소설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소설의 결말은 어떠한가요? 프로필을 눌러 박물관에 방문해주세요. 더 기묘한 작품들로 기다리겠습니다.